집이 어디죠, 형님?
서울 강남구 논현동 토백이요. 압구정 중학교, 반포고등학교.
대학도 나왔어요, 형님.
대학은 지방이지.
밥묵자 한 번만.
밥 먹자. 내가 닭발 좋아하는 거 아는 거는
옛날에 형님
국물 닭발 매콤한 거 좋아하는데 닭발 튀기는 건 난 또 보다 처음 보네. 너 서울 산다고 유세 떠냐?
따라단.
아이고 여기 있구나. <laughs> 아이고.
형님, 에이, 형님을 모릅니까?
아이고 너가 됐어. 어?
성함이 어떻게 되죠? 제가 우리가 지금 한 30년 만에 만나가.
너 치매기 있니?
그 택시회사 처음 들어갔을 때 선배였잖아요.
그래.
제 선배.
그렇지.
회사 선배. 그래서 선배님, 선배님, 형님, 형님 이렇게만 불렀지.
그렇지.
성함을 내가 불러본 기억이 없으니까.
아하, 야, 그럴 수도 있다.
예.
나는 정일락이올시다.
일락이 형님.
그래, 일락이.
일락.
네, 그렇지.
딸은 이랑. 맞다, 일락이 형님 맞다.
내가 너한테 뭐라고 불렀었냐?
야.
그랬냐?
예.
그래, 이 새끼야.
뭐 하십니까, 형님? 예?
너 유튜브 하잖아?
예. 형님도요.
키우던 강아지가 있어.
예, 예.
그 시골 잡종, 그걸 요새 말로 시골로 자부종 이러더라고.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뚝 알고고 그 떡순이랑 라면도 끓여 먹고 산책도 하고 그런 거 브이로그 있지, 브이로그.
형님의 일상생활을.
그럼 우리 일가 친척들이 내 친구들이 다 모아도 20명이 안 되걸라?
예.
200명이야?
200명이요?
되게 신기하다. 야, 희한하다.
200명이나 본다고요?
그러면 200명도 보지 말라는 법. 너만 60만 명인지 70만 명인지 보고 사람들 불러다가 밥 처먹고 앉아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 야, 나는 그거 가가지고 똑순이 이구 안고 당진까지 가가지고 <laughs> 거기서 라면 끓여면 나도 짱 뺏어서 아주 내가 아주 그냥 머리가 그때 아주 다 빠졌어. 내가 이거 머리가 다 빠졌어. 아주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내가 아주 거기서 내가 잘못 시작했나 봐. 아주
<laughs> 형님! 아니 형님! 아니, 그 30년 전에는 막 수치 막 풍성했는데.
거저 브이로그인지 뭔지 그 시골 잡종인지 자부종인지 그거 찍는다고 너저거리다가 내가 아주 그 원형 탈모가 왔는데 아주 그 거슬려가지고 다 밀어버렸어 내가.
예. 예.
아주 다시는 안 나. 그 이후로 희한하다. 왜 안 나냐?
깜짝 놀랐네, 형님.
아, 난 그래가지고 이게 지루성 피부염까지 와가지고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았는지 막 아주 막 이렇게 막 열불을 울고 그때 막 긁어 막 너무 그려.
예, 예, 예.
아, 참 희한해. 막 간지러.
아니, 와, 형님. 200명이 아니라 200만 명이 돼야 되는데.
심성이 좋아.
아, 이렇게까지 하는데, 형님.
그럼 먹을 야,
예. 디테일하네. 하얀색 이렇게 눈썹.
이거 뽑아봐. 안 뽑혀. 이거 내 거야. 얘가 왜 이래 진짜.
진짜로? 진짜로 형님?
그래 임마.
오, 진짜래. 오, 진짜래.
야, 이 개새끼야.
진짜야.
야, 이씨.
<laughs>
아, 나
아, 형님이 뽑아보라 했잖아요.
나 안경 벗어 이거. 안경 벗어 이거.
뽑아보라고 형님이 했잖아요.
이게 얼마짜리 눈썹인데 이거.
아, 나는 진짜 분장한 줄 알았어, 형님.
그럼.
집이 어디죠, 형님?
서울 강남구 논현동 토백이요.
진짜요?
그럼 진짜야 임마. 뭘 진짜야. 진짜야.
진짜로요?
진짜.
오.
압구정 중학교, 반포고등학교.
대학도 나왔어요, 형님.
대학은 지방이지.
김대희, 그 개그맨 김대희 있다 아닙니까?
그래.
금마가 내 그 친한 동생인데, 금마도 그 잠실에 있는 그 중학교 나와가 고등학교를 강남 8학군에 있는 영동고등학교.
야, 영동고등학교! 우리 큰 아들 있잖아.
예.
그러니까 걔가 영동고등학교 나왔어.
형님 큰아들이 몇 회인데요?
그럼. 74년생. 야, 너, 야, 그 대희라는 애랑 우리 그,
김대희 금마하고 동기인데.
야, 너 혹시 걔
아, 그 이름이 뭔데요, 이름이?
정일수 알아?
일수? 아, 그거는 군대 후배인가?
이래.
정일수?
있잖아.
아무튼
너 일수가 너 그거 엄청 잘 나가는 애였어.
그
인물도 좋고 그래가지고 너 알기나 하겠냐 일수를?
형님 아들하고 김대희 금마하고 영동고등학교 18회.
그래. 응. 진짜야? 야, 그래?
아, 진짜?
진짜?
와, 신기하다.
오, 진짜.
오, 신기하다. 그 오빠야?
뭐로 봐야 이 새끼가 이게 왜 이럴까?
<laughs>
이게 진짜 왔다 갔다 하나 이게. 얘가 왜 이럴까 정말.
아니, 아, 저도 모르게. 아, 죄송합니다. 예. 그 김대희가 잠실에 있는 그 중학교 졸업해가 그 강남 8학군 그 영동고등학교 졸업해가지고 지방대 가십니다.
그래. 그저 대희랑 저기 그래 한번 보자 해라. 그래 남 같지 않더라.
맹옥이 하고요.
그래.
네.
에이, 짜네.
예, 야, 이랑이는 그
짜네. 그럼. 그저 MBC였잖아.
개그우먼이다 아닙니까? 예.
연기자가 꿈이었어 걔가. 영화 주인공을 했어.
무슨 영화? 무슨 영화? 네네, 영화 다 봤는데.
독립영화. 그래.
독립영화.
그도 첫 시작이 그래도 좋잖아.
오.
귀신이라고.
예?
독립영화 그 제목이 귀신이야, 귀신.
영화 제목이 귀신이에요? 그 뭔데? 주인공이에요?
귀신으로는 안 나와. 저거 말하면 다 귀신으로 나왔냐고 그러는데 뭐 귀신이 많이 출몰한다는 거기에 그 PD가 그거를 이제 촬영을 하러 가.
영화. 예. 죄송한데 그 영화가 궁금하다는 얘기는 안 했거든요.
저기 엄마! 그 귀신 얘기 나오면은 그 영화가 귀신이면 그게 귀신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사람들이 궁금해할 거 아니여. 아, 나 또 근질없네. 이 아우, 귀까지 간지럽네.
그거
아우, 막 깜깜해. 창문도 없고 벽지도 어디서 희한한 걸 갖다 붙여가지고 지금 임마 그 아무것도 뭐 액자도 안 걸고 이게 내가 저 선물 갖고 왔어 임마. 이거 걸어둬 그럼.
액자요. 아, 또 그림 선물. 옛날에 또 형님이 그림 솜씨가 좀 있었다고 취미로 그림 그리고 그랬었잖아요.
그럼 그 진짜. 아이고, 여기다 놓으면 될까? 야, 얼른 뜯어봐. 야, 이거 굉장한 작품이야 이거. 아이고, 내가 이거 그린이라고 진짜. 아, 이거 내 엄청 어깨가 아파 이거.
에휴.
아이고, 괜찮다. 어떠냐?
형님 직접 그리신 거예요 이게?
야, 이거 봐, 이거. 야, 터치가 굉장하지 않냐?
이게 그림이에요?
저기 그림 솜씨가 괜찮지?
홍보의 천국이네. 이거는 뭐 그냥 천국이야. 홍보의 천국.
아주 재밌어 이거.
그 이랑이는 근데 안 보이는데?
안 나오네.
아니 주인공이라면서 우리 이랑이가 아니 진짜 어디 있어?
걔가 그 처음에 안 나오고 뒤에 가서 나와.
뒤에 가서 나오면 주인공이 아이고.
뭘 또 따져들어 이 야, 이거 이게 여기에 안 나와도 주인공이라고 하면 주인공이야.
포스터에 이랑이가 딱 이게 큼지막하게 우리 조카가 얼굴이 크게 나와야 이 영화가 잘 되지.
그럼 네가 그려 임마. 그렇게 보고 싶으면 임마 여기다 더 그려 얼굴을. 나도 속상해. 나도 나왔는데 포스터에 내가 없어. 걔가 없어.
내가 없어, 걔가. 내가 없어는 무슨 말? 출연하셨습니까 형님도?
아니지. 먹어. 야, 여기가 밥 볶아 먹어야지 맛있어.
밥이요?
얘 왜 밥이 없냐? 이거 저기.
밥 이거 주먹밥.
야, 이거 이쁘게 만들었다 야. 어? 야, 이거 야, 떠오르는 이게 밥알이 이렇게. <laughs> 그래, 맛있게 생겼다. 응.